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입니다. 이 차량 2013년식 약 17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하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6mm 나오네요. 약 75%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도 장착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손상 없이 말끔합니다. 비상시에 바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터진 부분 없이 굉장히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디 프레임 undercoating 잘 돼 있어서 부식 방지 돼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먼저 엔진 오일팬 보시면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에 미세누유 찍혀 있었는데요. 앞쪽에 보셨을 때 약간 젖어 있는 부분 있습니다. 미세누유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미션 쪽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상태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5mm 나오네요. 60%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엔진오일 팬 쪽 미세누유 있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다른 부분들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한눈에 보셔도 굉장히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90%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4,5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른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 보셨을 때 뚜껑 열어서 보시면 망 안쪽으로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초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7만 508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 정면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겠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기어봉 옆쪽으로 보시면 열선 시트 전좌석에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통풍 시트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옆쪽에 버튼 시동이 있고요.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이 부분 보시면 약간의 손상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부분들 말끔하고요. 센터페시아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어봉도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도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손상된 부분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맑습니다. 범퍼 쪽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미세한 흠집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릴 부분 파손 없이 깨끗합니다.
반대쪽도 헤드라이트 말끔하고요. 범퍼 쪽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도어 쪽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 있습니다. 다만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은 없다는 것 말씀드리겠고요. 리어 휀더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 쪽 그리고 트렁크 쪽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옆쪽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프론트 휀더와 이어지는 실 스크래치 있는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싼타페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